没有暖气啊！
아, 对对对对对对。
我告诉他，宿舍房间没有暖气，特别凉，而且没有热水。
你们明天没有热水一个小时。 <laughs> 여러분 하우디 두억시입니다. 저희는 지금 파키스탄으로 가기 위해서 중국의 카슈가르에서 쿤자라 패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어, 국경으로 네, 히말라야를 겨울에 넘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제 캐리어 손잡이가 망가졌거든요. 사실 여기 카슈가르에서 캐리어를 새로 사든 아니면 고치든 했었어야 되는데 파키스탄이 어떤 그 금속공예 장인들이 모여있다고 들었거든요. 유튜브에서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원래 여기서 타슈쿠르간까지 가려면은 버스가 있거든요. 버스 터미널로 가야 돼요. 근데 버스가 끊겼대요. 겨울이 돼가지고
진짜 하루 이틀 만에.
타슈쿠르간에서 지금 쿤자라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서 타슈쿠르간 가는 건 내년부터 운행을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아, 그래도 당연히 여기서 타슈쿠르간까지 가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여기저기 수소문을 했고, 그랬더니 카풀로 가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로 갑니다.
我在广场.
예전에 제가 혼자 영상에서 국경 너머에 파키스탄 영역을 보여드린 일이 있는데, 사실 진짜 이 카라코람 하이웨이의 가장 진 풍경은 중국 영역이래요. 제가 그 풍경들을 오늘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주민들을 돌보았다고요.
자랑스럽네요. 내리나봐. 쉬는 시간, 쉬는 시간. 나 뭐가 먹을 씹을 게 필요했는데 딱 좋다. 여기가 뭐 이런 곳인데요. 저기 뒤에 보여요?
신기루인가? 이걸 어떻게 이게 진짜지?
진짜 멋있다. 이렇게 멀리 있는 설산들, 그러니까 광활한 평원 뒤에 있는 이 만년설을 보는 느낌이, 우와, 이게 뭐야? 진짜 무슨 저 신기루처럼 보여요. 우와, 진짜 멋있다. 타슈쿠르간까지 이백이십육 킬로미터. 진짜 가짜 같아.
진짜 이거는 그냥 구름인가?
어.
이게 어떻게?
<laughs>
근데 우리만 멋있나 봐. 다 아무 아무 신경 안 쓰네.
그러니까 아무도 관심 없어, 아무도.
어.
우리가 더 신기하신가 봐요.
이 겨울에 여길 와가지고 뭐 어쩌겠다고.
그니까.
여기는 지금 위구르 전통 난을 굽고 계시고요. 오, 이렇게 다 하나하나 붙이시나 봐요. 어, 꺼내신다. 오, 아, 불 데피시는 거구나. 아, 불 만드신. 사실 이 난을 안, 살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갈릭 향이 확 나는 거야. 음.
특이한 지형의 산이 있어요.
어, 그러게. 와, 앞에도 미쳤어. 저기 관광객 서비스 센터라고 써있어. 우와, 앞에도 이 색깔 미쳤네.
찍었어?
야생 낙타가 있었어. 미쳤다 진짜. 근데 우리 양 보러 갔다 올래? 어. 양, 양아. 얘들아, 내가 간다. 예. 육 년 전에 혼자 혼자 해봤을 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었는데 이제는 누군가와 함께 이곳을 가고 있네요. 자, 여기 휴게소에선 这个多少钱?
一斤八十，一公斤一百六。
多少钱 이거? 아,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였구나. 그거 어떻게 먹나 했다. 谢谢. 안에는 뭐 일반적인 중국의 슈퍼마켓인 것 같고요. 오케이. 소고기 육포예요.
맛있어?
중국식으로 양념이 돼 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이제 우리 혼자서 한 달 할까?
지금 따뜻한 차 안에서 봐서 아름다운 걸 수도 있어.
정보들을 좀 획득하고. 어, 우와. 아, 잘 안 보여?
이게 차가 크네.
응. 앞에를 보면서 예상을 해야 돼.
맞아요.
어. 여기 뭐 어마어마한 자원이 있나 봐요. 아예 그냥 관리 사무소까지 지어놨어요.
발전소.
발전소.
난 낙타 사막, 모래사막에만 사는 줄 알았어.
난 따뜻한 데 살아야 되는 줄 알았어. Tourist map이 있어요. 오케이. 하나도 모르겠어. 이, 무슨 여권 보여주러 가는 길이 이렇게 멋있어도 되는 거야?
<laughs> 그 생각 중이었어.
<laughs>
이런 곳이면 여권.
여권 계속 보여주고 싶어? 어. 여기 무사히 통과했고요. 여권 보여주고 변방증이라고 해서 미리 받았었거든요. 그걸로 통과를 시켜주는 것 같은데 우리는 파키스탄으로 갈 거라고 하니까 비자까지 확인하시네요. 갑자기 드라이한 곳으로 바뀌었어. 와, 이 고속도로 뚫은 거야, 중국이.
그것도 만든 거예요.
어, 터널 뚫고 고가도로 뚫고. 여긴 광산이에요, 광산. 어, 산사태로 길이 막혀버렸네.
까맣게 앉아있는 것까지 미쳤다.
와, 삼천이백 넘어갔어. 사막이다. 저기 앞에 사막 있어요. 우와, 우리 이거 볼리비아, 페루에서 봤던 건데. 하늘 위에 있는 사막과 호수예요. 보이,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시적이다. 산 정상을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저 앞에도 또 삼천육백 미터. 우와, 저 호텔인 것 같아요. 왜 여기 낙타가 있는가? 우와, 삼천칠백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이거는 고산증이 시작되는 장소인데. 삼천칠백이야, 삼천칠백. 사천 찍었어요. 뒤에 분들도 지금 막 하품하고 장난 아니야.
Passport.
아, 패스포트. 오케이.
到那边去吧。
아, 这边 오케이. 谢谢.
한국 사천 미터 검문소가 있구나.
그러게.
어.
전방에 여기서 필요할 수 있겠다.
그러게. 오케이. 와, 지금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대박이에요. 뻥 뚫려 있고 뻥 뚫려 있어요. 겨울이라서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좀 아프고 어지러워. 약간 숨도 차고. 타슈쿠르간은 삼천오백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시 괜찮아지겠지. 오케이. 아, 다시.
安全带。
아, 네. 내가 뛰어오니까 고도가 높아서 뛰지 말래.
어머나 어머나.
근데 지금 나 뛰어가지고 숨차거든. 와. 우와. 최고 온도가 영 도인 곳은 나 여행하면서 처음 와봐요.
저희 남극 가봤잖아.
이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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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你是乌德乌啊，维吾尔族吗？ 타직, 타직, 타직주也有在巴基斯坦、
啊，没有。
아프가니스탄.
一百二十，一百二十。
哎，三百东西有，我去古城接你们了。
啊，多少钱？
一百一个人一百五十，三百。我这个东西到古城去了。
아, 백오십.
아이고, 타슈쿠르간입니다. 아, 你住这儿吧，我住里面。啊啊，可以吗？哎啊，오케이. 그건 왜 들고 나왔어요?
그 터미널 가는 길에 먹으려고?
터미널 여기 바로 앞이고 우리 표 끊으러 가는 건데? 어차피 국경 넘어갈 때 못 먹고 가긴 하는데.
그러니까요. 이 누가 뭐래도 귤은 먹어야 돼요.
어, 귤 맛있어.
핵귤, 핵귤맛.
핵귤 맛.
<laughs> 한 가지 의미 있다면 쥐가 있어요.
어. 우리 방에 있는 중국인 남자애 한 명, 걔도 내일 파키스탄 넘어간대요.
응. 진짜?
어, 소피 방에도 여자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한 명은 중국인이고요. 한 명은 타일랜드 사람이에요. 어, 인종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완전 달라.
여기는 위그르가 아니야. 뭐야? 이거 지금 내 방에 있거든요? 엄청 따뜻해요.
아, 진짜? 라디에이터구나. 하나 사서 파키스탄에 갖다 줘?
아, 진짜? 그러게.
우와, 안에 색상 봐.
좀 들어가 볼래요?
약간 여기 붉은색에 약간 좀 그런 게 있으신 것 같아요.
와, 크리스 대박 사건.
취향이 있으신 것 같아. 우와.
你们需要什么东西？
아, 그, 这个这个多少钱？
那个？
아, 这个。
아, 아, 알아.
이팔오. 아. 아,
谢谢. 야외 이발소야?
오른쪽.
나 머리 잘라야 되긴 하는데.
어, 여기다 양말 말려놓고 계세요.
아, 그러네.
어, 귀여워.
어, 햇빛이 엄청 세다.
맞아. 여기선 진짜 타요.
어, 얼마 만에 올라온 삼천오백 미터. 去巴基斯坦。소스트，这是汽车站吗？这个啊，这边。
没打听没没没打听。
오케이. 우와, 브라운관 컴퓨터가 있어요. 도트 프린터다. 띠딕 띠딕. 거의 카리마바드마? 알리아바드? 아, you don't know? 오케이. 소스트는 여기고, 그 아슬람이 있는 곳은 카리마바드야.
아하. 아, 그래요?
어.
两个人.
이백오 这个.
아마 이런 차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러게.
그냥 오늘 왔던 것처럼 가겠지.
어. 어.
아, 버스표 끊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숨이 덜 차요.
어.
모든 게 해결됐어요.
아, 아, 소피.
고생했어.
사고는 그때 일어나요.
그만해.
그냥 항상 오픈.
그만해, 그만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우리 공원 가야 돼. 커피 사려면.
독수리! 사람인데 독수리.
어머, 아, 사람이었어?
그래서 그 결혼식에서 계속 이 독수리 춤을 막 췄나 봐.
그런가?
그냥 살아, 여기에서.
어?
그냥 사는데 풍경이 이거야. 그냥, 그냥 살고 있을 뿐인데. 이거 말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디를 가야 될까요?
일단 카페 원두 이미지를 찾아야 돼. 커피 원두 말할 줄 알아요, 소피? 또
카페다. 카페다. 짜가, 짜가, 짜가.
못 알아들을 것 같긴 한데. 소피?
네?
这个买的地方有吗？咖啡的没有，这个没有咖啡吗？
没有。咖咖啡那里前面有个。
우리 파키스탄에서 커피 다 마셨다.
아, 그러네.
어. 여기는 여름이 핫한 시즌이고요. 십일월 후반부터 아예 국경 자체를 닫아버릴 정도로 여기는 극한의 추위의 장소래요. 손 시려서 더 이상 못 들겠다. 일단 식당으로 가자.
가자.
어.
아, 这个一样的。是什么？炸酱面。
바람의 계곡의 나우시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면은 이렇게 모자에다가 히잡 같은 걸 이렇게 내려 쓰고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모자 그렇게 쓰고 다녀요.
나는 여기서 처음 봤어요.
히잡은 아닌 것 같아. 음.
다른 데 또 어디 그런 게 있어요?
나도 처음 봤어. 파키스탄은 없어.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일몰부터 바로 영하로 떨어져서 버스 타고 나오면 영하 십 도야.
어?
오후 세네 시가 돼야 따뜻해. 영상으로 올라와, 그때.
쿤자랍 국경에, 쿤자랍 국경의 고도 몇인지 확인해 보겠다. 저희가 내일 가는 국경이 쿤자랍 국경이라고 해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경이거든요. 여기 현지 면인 것 같아요. 피망하고 토마토 많이 들어가서 좋다. 네.
음, 음.
맛있어?
뭐야, 매콤하고 완전 맛있어.
이거 면발도 엄청 쫄깃하다. 면 진짜 맛있다.
고추도 들어있나 봐.
음.
너무 맛있어. 마늘도 들었어.
고기는 소고기네. 머리에. 모자는 쓰는 거고 거기에 하얀 터번을 이렇게 내리는 거지. 약국을 찾았습니다. 어, 추워라. 고산병 약. 明天我们去巴基斯坦。啊，多少钱？
三十五。
三十五。 커피가 어 너무 추워서 밖에는 못 있겠고요.
삼십이, 어, 내가 사하고.
Hi, you got the ticket? 아, 票去巴基斯坦。我我年十点。
啊啊，嗯，你们最好准备一些吃的。
早饭吗？
不，呃，路上。
여기에 눈이 오기 때문에 내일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과 물을 준비해야 해요.
음, 对吗? 중간에 휴게소 같은 곳에서 음식을 먹을 거라 기대하지 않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인 거지요.
No, yeah.
No. Okay.
我们现在想问的就是，呃，因为下雪，然后路况不好嘛。
能过。哎，你现在要是明天早晨过去的话，然后你到索斯特应该是晚上了，反正不会特别早。
嗯，今天的今，
我今天十点过来的，十点就是十点我们在那索斯特出发，然后当然有那边巴基斯坦时间有三小时时差，但是我到这儿已经八点半过了。
啊，北京时北京时间、巴基斯坦时间，巴基斯坦时间，啊
我告诉你，你到那儿，人家是韩国护照，你是中国护照，巴基斯坦警察贴身保护你，给你钱，就这样。
啊，So what？呃，买 no money, no money, no money, yeah, no money。
No money，你 no money，你试试，你是个男的，你跟我一个女的不一样。
不是，
我打我在巴基斯坦打了三火仗。
我就到就北边也现在是这样吗？
아,
北边也是这样吗？我们知道汉萨，
北边，我告诉你吧，我在伊斯兰堡跟
오케이.
嗯
警察打的，我在警察局住两天，我跟他们政府打架了，知道吗？我买的机票九号的机票他不飞，然后改到十五号飞，
嗯嗯，
然后十五号也没飞。在此期间呢，嗯，在在此，我告诉你啊，在此期间他要中国人办 N O C。
没事没事，咱想想，咱想想，别激动，咱咱在国内，咱在国内，他们着急去买吃的，我先给大概说一下啊。
啊啊啊！
明天tomorrow，嗯，七个小时，
七个小时。
我房间没有暖气，特别凉。
而且没有热水。
你们明天一个小时。
没有热水。
有热茶，没有热水洗澡。我告诉你啊。
啊啊。OK，我我准备明天的吃。
呃，Tomorrow I speak you you。
여덟 시 사십이 분이고요. 온도는 영하 십 도예요. 어, 지금이 이번 우리 여행에서 가장 추운 시간이
아닐까 싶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더 추우면 큰일 나지 않을까?
냉장고는 여기서 여기야?
아, 여기 봐. 아, 이번 여행에서 먹는 마지막 중국 음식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早上好. Is there A T M in the Khunjerab Pass?
Sauce no have. You have a Chinese money.
Uh, we don't have. We finished every money.
You Pakistan go the other country.
Uh, we go to Iran.
I Iran go Pakistan.
South Pakistan is not dangerous.
Islamabad go Quetta, Quetta go Taftan, Taftan go Iran. Quetta is danger. I go out uh, maybe two day or three day. Quetta train station bomb.
아.
Is Quetta station.
지금 나 돈 빼왔어.
아, 진짜 얼마?
어.
뜨거운 물 받아야 되는데?
你们好像搬家一样。
对对对，这这个我的家。
我这还有几十块钱、一百块钱巴基斯坦币送你了啊！买瓶水去，去那儿能。
不是你这怎么的？这是
就剩下的。
行，那我不跟你客气了啊。
你不用客气。
好，谢谢。
我真不吃，我不跟你客气。
我也不跟你客气。
我不和你客气，你这样式我没法跟你做人了。今天你们在找那酒店，反正注意点，你跟他划个价，反正我住那酒店两千，就五块钱一晚上，然后单人间，就是大床房，就倍儿冷啊，巨冷，嘛也没有啊，给我热。